업종공략 업앤다운. 오늘은 메리츠증권 도곡금융센터 이권희 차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부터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이권희 차장이 꼽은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은 전자결제 섹터군요. 코로나 여파 속 성장 가속화라고 코멘트를 달아주셨습니다. 네. 자, 역시 코로나 국면에서도 이 전자결제, 오히려 전자결제 업종, 이 섹터는 오히려 수혜를 받는 그런 업종의 대표적인 또 업종이죠.
네. 일단 뭐 다들 그 아시겠지만 코로나 국면 초창기 때 한 사월 달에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미국에서 폭락이 나오고 그 이후에 이제 가장 빠르게 회복을 하면서 선두주로 올라왔던 종목들이 보면 이 전자결제 관련주들이었고요. 그때 이제 온라인 소비가 굉장히 증가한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면서 그 당시에 이제 뭐 유일하게 실적을 낼 수 있는 기업군이다라고 하면서 뭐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를 비롯한 결제주들이 뭐 가파른 상승을 좀 보였었는데 최근 들어 좀 많이 쉬었습니다. 한 오월 초, 오월 중순부터 한 열, 한 달가량 뭐 옆으로 좀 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어제부터 조금 움직임이 좀 나왔는데 일단 지금 보면 코로나십구 이후에 그 온라인 매출 비중은 계속 증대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오십 대 이상 연령들, 이제 특히 이제 연령대가 참 주목이 되는데 저희 어머님도 최근 들어서 쿠팡을 쓰시더라고요. 예, 예.
어, 네.
어머님 연령이 육십 대 중, 후반이신데.
그런 말씀하시면 어르신들이 화내십니다. 요즘은 뭐 어르신들도 스마트폰 너무 잘 쓰시고 뭐 온라인 결제 너무나 편하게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게, 예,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일상화됐다라는 부분인데, 이런 것들을 이제 애널리스트 분석을 했더라고요.
<laughs> 네. 네. <laughs>
오십 대 이상 연령들의 온라인 시장 참여도를 봤을 때 증가가 특히 이제 뭐 바디, 헤어, 뭐 생활 생필품 위주로 해서 굉장히 급격하게 증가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네.
기존에 이제 대형마트들 같은 경우도 지금 사실은 오프라인 매장이 좀 많이 줄이고, 특히 롯데마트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매장을 대거 줄이겠다, 롯데쇼핑 같은 경우는 많이 줄이겠다라고 하면서 연초에 발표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일단 지금 뭐 온라인, 오프라인 매장을 온라인 매장화하면서 사실 지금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같이 가져가는 그런 형태의 모습을 좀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온라인, 온라인 판매 비중을 뭐 계속 높여가는 중입니다. 그 중에 이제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있지만, 뭐 자, 애널리스트들이나 뭐 각종 분석을 보면 가장 잘하고 있는 기업이 뭐 에스에스지라고 해서 쓰기라고 해서 그 업체가 가장 제일 잘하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뭐 기존에 이제 뭐 원래, 원래부터 온라인 마케팅으로 진행을 했던 뭐 마켓컬리라든지 이런 회사들도 여, 여전히 뭐 있습니다만, 뭐 롯데마트도 오프라인의 강자였는데 결국엔 롯데 쇼핑 계열의 롯데마트도 지금 오-, 온라인이 생각보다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일단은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제 그 매체별 그 매출 추이를 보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온라인 쇼핑 비중이 가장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그러니까 줄어든 부분들이 다 온라인으로 좀 쏠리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코로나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더, 더 가파르게 좀 증가하고 있는 모습인데, 뭐 사실은 이런 현상을 이거, 이거 뭐 단순히 코로나 때문에 그랬다라기보다는 전반적인 큰 흐름은 온라인 쇼핑이 증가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이거를 조금 더 뭐 코로나가 좀 가속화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커머스 같은 경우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성장하는 그 폭을 보면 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십오 년부터 시작해서 이커머스 거래액이 굉장히 그 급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것들이 지금 뭐 코로나로 인해서 부러지지 않고 계속 증가세를 더 가파르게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는 어, 이쪽 관련된 것 기업들, 물론 이제 직접적으로 그 쇼핑몰을 운영하거나 하는 회사들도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관련 기업들도 여전히 뭐 잘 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 외에 이제 거칠 수밖에 없는 페이지, 뭐 payment gate를 운영하는 이제 피지 업체들이죠. 피지 업체들의 삼 인방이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제 뭐 한, 한 업체를 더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긴 한데, 관련 종목 한 세 종목에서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그다음에 케이지 이니시스, KG모빌리언스 정도를 주목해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 회사들이 연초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지만 지금 한 달 정도 옆으로 이제 기간 조정을 잘 받고 어제부터 이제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아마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코로나십구 확산 관련된 뉴스도 있지만, 재확산 관련된 뉴스도 있지만, 뭐 기간 조정을 하면서 좀 잘 쉬었고, 어, 그리고 이 분기 실적 시즌이 다가오기 때문에 이 분기에 가져 과연 실적을 뭐 낼 수 있는, 더 좋아질 수 있는 기업을 찾다 보면 이쪽으로 눈을 좀 돌릴 수밖에 없다라는 뭐 점에서 아마 이쪽으로 좀 섹터에 그 쏠림 현상이 좀 나오지 않았나. 어제 뭐 카카오를 비롯한 이런 관련 주식들이 많이 올라온 이유도 이 결제주 관련주랑도 동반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제 제가 이걸 준비하는 과정에서 장중에 너무 많이 올라와서 조금 걱정을 했던, 예, 그런 섹터입니다. 예.
네, 그렇군요. 코로나십구가 이제 처음에 어, 발생이 되고 확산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 밖에 외출하기가 이제 두려워지고, 어, 그러면서 집에서 많이 생활하다 보니까 온라인 쇼핑, 어, 비중이 많이 늘어나는 그런 사례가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어르신들까지도 이제 온라인 쇼핑에 좀 익숙해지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고, 그렇게 사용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당연히, 어, 실적 개선에도 아주 큰 영향을 미쳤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실적 시즌에 이 전자지불 결제 섹터를 좀 주목해야 된다라는 말씀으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권희 차장이 찍은 피해야 할 섹터, 하락이 예상되는 업종은 무엇인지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하락이 예상되는 업종은 아, 은행 업종이군요. 성장의 한계라는 코멘트를 달아주셨습니다. 네. 자, 은행주 같은 경우는 현재 좀 성장의 한계가 좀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가 보네요.
네. 참 은행주는 공부해보면 재밌는데 영업이익은 사, 뭐 사실상 뭐 사상 최대, 뭐, 뭐 영업이익 엄청 많이 났다고 뉴스에 나오는데 주가는 움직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예. 음. 그래서 많은 투자자들이 좀 더 답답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실적은 좋은데 왜 주가는 제자리냐, 이렇게.
그 청산 가치를 따져봐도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사실은 뭐 배당 성향을 보더라도 주가가 그렇게 빠질 이유가 있을까, 뭐 떨어질 이유가 있을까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이제 은행업의 가장 큰 문제는 이제 미국의 골드만삭스라든지 이런 그런 대형 투자은행과는 좀 다르게 어 일단 뭐 그냥 주로 이제 예대금, 예대금리, 그러니까 대출과 예금의 그 차이, 그다음에 그 상품 판매 수수료, 이 정도로 이제 주로 귀결이 되는데, 주로 이제 대출을 통해서 대출이자와 이제 뭐 예금이자의 그 차익을 좀 수익으로 좀 추구하다 보니까 사업의 구조가 좀 다양하지 않다라는 부분에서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뭐 수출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은행주를 한 일 년 연봉이라든지 뭐 월봉을 이렇게 쭉 펼쳐놓고 보시면 거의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많이 빠지면 좀 올라왔다가 또 어느 정도 올라오면 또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고, 어, 일단 코로나십구 재확산 및 뭐 그다음에 배당 우려 이런 것들을 은행주들이 반등폭이 좀 미미한 걸로 보이고요. 지금 은행이 사실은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전 세계의 은행들이 조금은 자금을 좀 더 갖고 있으려고 하는 그런 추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위험, 위험을 대비해서 자금을 충당금을 더 늘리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배당도 좀 줄지 않겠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중간 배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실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뭐 미국은 뭐 은행주들 배당 못 하지 말라고 지금 아예 얘기를 했죠, 정부에서. 그러면 이제 은행주들은 반등폭이 좀 그런 기대감이 좀 없다 보니까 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이 분기 실적은 그냥 컨센서스 정도를 뭐 하지 않겠냐, 뭐 아주 서프라이즈가 나오거나 그러진 않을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로 인한 대손 충당금이라고 해서 이제 한 오천억 정도를 은행권에서 준비를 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이제 수익은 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요인이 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은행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님이라고 이제 엔아이엠이라고 해서 이제 그 수익률 모델이 있는데, 이제 은행을 평가할 때 이제 쓰는 지, 지, 뭐 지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은행 등 이제 금융기관들이 자기 자산을 운용하고 뭐 비용을 다 빼고 남은 이제 운용한 성과에서 원래 이제 운용했던 자금으로 나눴을 때 이게 비율을 이제 산정하는 건데, 결국에는 이제 얼마나 영업을 잘했느냐라는 걸 봤을, 봤을 때는 지금 하락 추세라는 부분이 좀 걸린 부분이고요.
올해 한 하반기까지 이제 연말까지는 계속 조금 마이너스, 그러니까 엔아이엠이 좀 마이너스 폭을 계속 유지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그래서 지금 제자리에서 그렇게 뭐 자산가치 대비해서 되게 싼데도 청산가치 대비해서도 굉장히 쌈에도 불구하고 잘 못 올라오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코로나십구 지금 보면 더 확산된다라고 얘기하면서 사실은 여러 가지 대비를 해야 되겠죠.
네, 그렇군요.
은행권도. 그리고 지금 정부에서 주로 하는 대출들, 개인 대출들, 사업자 대출 이런 거 위주로 좀 증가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마진폭이라는 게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다른 대출들은 규제가 더 강해졌기 때문에 특히 이제 우리나라 대부분 대출이 주택담보대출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면 그쪽은 대출 규제가 계속 강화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뭐 향후에 은행권도 이런 뭐 좀 성장의 모멘텀을 만들지 않는 이상, 그리고 또 중간 배당을 한다든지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피지 않는 이상은 좀 상승하기 좀 힘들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은행의 사업 구조 자체가 거의 상당 부분이 예대마진에 좀 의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현재 예대마진 측면에서 그렇게 많은 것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 순이자 마진도 점점 지표가 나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좀 어, 짚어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이권희 차장께서 선택한 오늘의 핵심 공략주는 뭔가요?
일단 뭐 아까 세 종목 중에 케이지 모빌리언스를 골라왔고요.
네.
일단 여기가 지금 케이지그룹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이 건물에 있는 회사인데 일단은 온라인 및 모바일 결제 금액이 지금 증가 추세의 수혜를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종목이고요.
네.
그동안 이제 또 보면 주가 차트를 쭉 보시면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는 뭐 사상 최고가를 지금 경신하고 있고, 그다음에 케이지 이니시스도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에 반해도, 있음에도 모빌리언스는 상당히 좀 늦게 올라왔습니다.
네.
늦둥이처럼 올라왔는데 그 이유가 이제 사업 부분 중에 어, 케이에프씨 코리아라는 회사가 있었죠. 이제 뭐 투자한 회사 중에 그 코리아 그 케이에프씨는 다들 아시니까.
네. 네.
예, 근데 그 케이에프씨 코리아를 매각한다고 결정이 나면서 주가가 좀 급반등하는 모습이 좀 나왔었는데, 그만큼 부실한 사업 부분을 정리하고 본 사업에, 본 사업이 잘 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아, 그런 탄력은 좀 더 강할 걸로 보이고 있고요. 일봉상으로 보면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긴 하지만 앞으로 뭐 상승 여력은 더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이 분기 매출액은 천이백삼십일억에 영업이익, 영업이익은 백십삼억 정도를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뭐 매출액은 전년 대비해서 한 백오십이 퍼센트 정도가 넘는 성장을 보여주고요. 그다음에 영업이익도 한 사십팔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오히려 지금 작년 이 분기보다 더 좋아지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부분은 굉장히 고무적이다. 뭐 지금 성장이 부재한 그 가운데 성장을 이렇게 급격하게 이뤄낼 수 있는 섹터, 섹터고 종목이기 때문에 하반기로 갈수록 또, 또 이제 결제 관련된 매출은 또 지속적으로 확대될 예상이다라고 봤을 때는 어, 이쪽은 좀 더 주목을 해보시, 해봐야 되지 않겠나 좀 생각이 들고요.
어, 뭐 이제 차트로 한번 보시면 목표가나 이제 제가 그 목표 매수가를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어제 좀 많이 올라서 일단 저는 한 만 이천 원 선이면 한번 사봐도 괜찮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어, 만 이천오백 원까지 어제 종가를 갔죠.
네.
그래서 오늘 종가 정도 정도면 어제 종가 정도 이하로 떨어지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뭐 그 이하면 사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목표가는 만 육천 원 정도까지 보시고 손절가는 만 원을 말씀드리겠는데, 차트 보시면 알겠지만 월봉을 제가 보여드리면 그동안 안 좋았던 부분들이 이제 해소돼서 올라간다라고 봤을 때 기존의 케이지 모빌리언스가 한 만 오천 원 선까지도 무난히 잘 갔던 주식이기 때문에 만 육천 원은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손절가는 한 만 원 정도.
네, 그렇군요. 전, 네.
네.
손절가는 만 원 정도로.
예.
네. 자, 전자지불 결제 섹터를 이제 오늘의 상승 기대 업종으로 꼽아주셨는데 그중에 케이지 모빌리언스를 오늘 핵심 공략 종목으로 짚어주셨습니다. 이 상대적으로 어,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나 케이지 이니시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적었다는 점, 이런 점들이 케이지 모빌리언스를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어, 수익성이 낮은 케이에프씨 코리아를 이제 매각하기로 결정한 부분, 어, 물론 이제 케이지그룹의 다른 계열사로 매각되는 걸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어, 어쨌든 케이지 모빌리언스만 놓고 보자면 어쨌든 좀 더 전자결제 본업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면서 아마 조금 더 기대를 걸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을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전해드리는 투자 정보는 잘 활용하시고요. 투자에 대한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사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